안녕하세요. 아주댄스 정혜정.
지호성입니다.
네, 어, 오늘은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 side cross로 또는 syncopated side cross로 끝난 포지션에서 많이 활용도가 높은 퍼러웨이, 뭐 퍼러웨이 slip pivot이라든지 아니면 바운스퍼러웨이, 이렇게 퍼러웨이 그 포지션으로 나가는 동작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어, 많이 사용하죠.
네.
저도 이제 루틴을 짤 때 이런 reverse gear를 해서 side cross가 끝나거나 했을 경우 퍼러웨이로 연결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자연스러운 흐름을 만들어내거든요.
네.
어, 그러면 우리가 이제 가장 많이 썼던, 지난 시간까지 강조했던 것이 뭐였냐면 포지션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포지션을 저희가 outside partner, outside 파트너의 바깥으로 나가는 그 outside 파트너에 대해서 우리가 지난 시간 syncopated side cross를 설명하면서 말씀을 드렸어요.
네.
네, running spin turn 같은 경우는 우리가 가장 많이 하는 closed 포지션에서 시작을 했죠. 그리고 그 전에 피피를 만드는 동작에 대해서도 설명을 했고요. Promenade 포지션에 대해서도 설명을 했고, 그 다음에 outside 파트너에서 크게 가장 많이 쓰는 세 가지를 설명을 해드렸고, 오늘은 그 다음으로 많이 쓰는 퍼러웨이 포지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퍼러웨이를 만들려고 그러면 다들 되게 어려워하세요.
네.
어, 근데 좀 아주 심플하게 생각을 하시면 피피를 뒤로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피피를 뒤로 가되 우리가 이제 진행 방향 쪽으로 뒤로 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저희가 여기서 만약에 피피를 만드신다면 방향사는 한번 해볼까요, 선생님? 자, 이쪽에서 피피를 만들어 주신다라고 한다면 저희가 close 포지션에서 예, 이렇게 남성의 오른쪽 갈비뼈를 타고 여성이 이렇게 피피가 이렇게 되는 동작이거든요.
이게 promenade죠?
이때 앞으로 진행을 하게 되면 우리가 피피로 promenade 포지션으로 간 거고요. 자, 요 포지션을 그대로 유지한 상태에서 뒤로 진행을 하면 퍼러웨이 포지션이에요. 근데 이제 여기서 한 가지 또 짚고 넘어가야 되는 게 뭐냐면 후진을 했을 때 주의사항이죠. 후진을 하게 되면 이제 모든 분들이 가장 많이 나오는 그 오류가 뭐냐면 몸이 먼저 나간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잖아요. 후진을 하실 때는 상체와 하체를, 하체만 나가고 상체는 이쪽에 뭔가를 잡고 있다라는, 그래서 상체와 하체를 좀 멀리 보내주는 거로만 후진을 진행을 하시면 퍼러웨이가 굉장히 편안한 동작이 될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퍼러웨이에서 불편하다고 느끼는 부분이 뭐냐면요. 자, 뒤로 갈 때 발이 나가면서 몸이 간다는 거예요.
이렇게 몸이 디, 디디면서 몸이 뒤로 훅 가기 때문에, 네, 아니면 어깨가 앞으로 떨어지시면서 엉덩이가 빠지는 타입들이 있죠.
이렇게 된다든지. 그렇죠.
이렇게. 예.
이렇게 빠지는 경우 되게 많이 보이죠.
네, 그래서 엉덩이가 이렇게 빠지거나 아니면 배를 앞으로 내민 상태로 뒤로 간다거나, 요거만 주의를 하시면 우리가 피피, 어, promenade 포지션을 많이 연습을 했기 때문에 컨택 부분은 그렇게 어렵지는 않으실 거예요.
네.
예, 그래서 그거만 좀 주의를 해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조금 더 정리를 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몸에 우리가 서로 이렇게 처음에 스탠다드 댄스를 했을 때 제일 첫 번째 서로 기본적인 컨택 위치를 오른쪽 오른쪽을 맞닿고 있는 이것을 이제 closed position이라고 하고요. 그것을 골반을 열어서 남성은 오른쪽 그대로지만 여성은 이제 왼쪽 골반이 서로 컨택이 되면서 열리게 되는 이 모양을 이제 promenade position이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약간 비스듬하게 이렇게 걷는 모양새 자체를 이제 promenade position을 유지한 상태로 걷는다라고 하고, 퍼러웨이 포지션은 말 그대로 promenade를 되감기에서 다시 진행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몸이 이렇게 서로 맞닿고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몸 형태를 유지를 하고 후진을 해주시면 요것이 바로 퍼러웨이입니다. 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더 깔끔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우선 뭐 저희 그 스탠다드 종목은 저는 가장 중요한 게 컨택과 홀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 중에서 컨택을 저는 굉장히 중요시 생각을 하는데, 이유는 뭐냐면 둘이 하나를 만드는 그 지점이 있잖아요. 둘이 하나를 만들어서 동작을 만들어내야 되기 때문에 사람은 두 사람이지만 하나가 돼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 컨택을 했을 때 두 사람이 말하자면 합체가 되는 거잖아요.
네.
예, 그래서 지금도 그 컨택 부분만 유지하고 가시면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예, 그래서 그거만 좀 신경을 써서 여성의 피피나 퍼러웨이의 그 컨택 부분은 왼쪽 지금 보시면 무릎 안쪽, 무릎 안쪽 허벅지에서 여기 사타구니가 접히는, 골반이 접히는 부분이 있죠. 그 부분으로 해서 왼쪽 갈비뼈 윗부분이 남성의 오른쪽 바지 옆, 옆선이 있어요. 바지 옆주머니, 옆선, 주머니 있는 부분을 요렇게 채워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머리를 앞으로 쏟는 게 아니라 항상 유지하고 하체만, 지금 이 포지션을 유지한 상태에서 하체만 그대로 나가주시면 이것만 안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성분들은 주로 이런 동작이 많이 나오고 남성분들은 또 같이 뒤로 넘어가는 동작이 어, 굉장히 그런 불편한 부분이 좀 많이 생기겠죠. 자, 우선 퍼러웨이는 사이드 크로스가 끝나고 저희가 중앙사로 진행을 할 겁니다. 중앙사로 진행을 했을 때 저희 이제 영상을 찍기 위해서 이쪽을 중앙사라고 지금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지금 진행을 가신다고 한다면 그냥 반대로 좀 설명을 해볼게요. 자, 남성과 같이 뒤로 간다고 하면 이 뒤로 나가는 방향에서 여성이 바깥쪽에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사선이 더 커지겠죠. 남성의 길이 요런 사선으로 간다면 여성은 요렇게 가야지 컨택을 계속 유지를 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 같이 가려고 하면 보통은 안쪽으로 들어가 버려요.
음.
예, 말리는 경우가 뭐냐면 여성이 outside 씨비엠피를 유지를 했을 때 씨비엠피로 갔을 때 네 발 뒤로 이렇게 가면은 남성을 밀면서 이쪽 방향으로 가겠죠. 이쪽 방향으로.
음, 네, 이탈이 돼버리죠.
네네. 그래서 그거를 좀 신경을 써서 해주셔야 되는데 특히 여성이 왼쪽 고관절을 확실하게 접어주고 나가주시면 이 발이 지난 길로 가게 되면 각도가 남성보다는 각도가 더 있겠죠. 예, 그래서 그것만 좀 신경을 여성 부분은, 여성분들은 퍼러웨이 만드실 때 남성의 길을 막지 마시고 컨택을 유지한 상태로 그대로 사선 방향으로 나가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남성 다시 한번 설명해 주시죠.
네. 퍼러웨이 포지션을 일단 기본적으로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이제 바운스 퍼러웨이나 이런 퍼러웨이 계열들의 피겨들을 진행하는 방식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어, 일단 첫 번째, 제일 기초적으로 리버스 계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리버스 계열. 그래서 첫 발이 우리가 진행을 할 때 왼발 중앙사 방향으로 우리가 진행을 하게 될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제 차이점이 뭐냐면 어, 일반 reverse turn 같은 경우에는요, 첫 왼발이 들어가고 나서 턴이 바로 시작이 되면서 그대로 턴이 마무리가 되는 거라면, 우리 퍼러웨이 계열들은요, 조금 더 여성한테 파고드는 듯한 느낌으로 들어가 주셔야 되는 거예요. 어, 남성분들이 요걸 되게 어려워 하시는데요.
그렇죠.
어, 예를 들면 우리 지금 여성이 이렇게 앞에 있는 상태에서 일반적인 리버스 계열의 동작을 할 때는요, 원, 투, 쓰리 턴이 마무리가 됩니다. 그래서 더 이상 여성한테 더 많이 들어갈 필요가 없겠죠. 하지만 퍼러웨이 계열은 조금 다른 게요, 원, and 요런 식으로 여성의 머리가 바뀔 수 있게끔 조금 더 몸통이 더 이렇게 들어가 주셔야 돼요. 요 부분이 좀 많이 좀 차이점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 부분에서 추가 설명하자면 몸통보다 힙을 리드해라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요 힙 오른쪽.
네, 남성의 오른쪽 힙을 계속 리드해서 나가시면 여성이 안 갈 수가 없어요.
네, 네.
그렇게 되면. 근데 멈춰버리시거든요.
어, 여기서 이제 좀 주의할 거는 힙을 리드하라고 해서 one and이 들어갔을 때 내 힙이 이렇게 빠지시는 건 잘못된 모양이에요.
어, 오른쪽 힙이 상대방을 받쳐주고는 있지만 이 엉덩이가 빠지지 않은 선에서 더 요렇게 들어가 줘야 된다는 거죠.
골반을 접은 상태로 계속 골반이 후진을 한다라는 느낌으로 가주시면 돼요.
네. 근데 아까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냐? 요렇게 빠지면서 어, 이미 몸이 이렇게 무너져 버렸죠.
그쵸?
요런 것을 주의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쵸? 오른쪽 골반을 빼주시면서 이거는 옆으로 미는 게 아니고요.
네.
옆으로 미는 게 아니고 골반을 리드를 하면서 왼쪽은 들어주셔야 돼요.
그대로 내 축을 살려준 상태에서 음,
네. 네. 해서 계속 요 골반이 뒤로 뒤로 리드한다라는 느낌으로 가주시면 어, 포지션을 유지한 상태로 리드가 가능하겠죠.
음, 네.
네. 네, 그거만 좀 주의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여성은 제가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남성이 지금 저를 지나서 나가, 나갈 거예요. 그래서 하체에서 리드를 하시면서 가게 됐을 때 요 방향이 지금 리버스로 가시다가 먼저 헤드를 돌리려고 하지 마시고 하체의 움직임으로 인해서 하체의 움직임으로 인해서 요렇게 바뀌셔야 되는데 일반적으로 먼저 어떻게 하시냐면 뒤로 가시자마자 고개를 바꾸니까 컨택을 지나가 버려요.
네.
그게 이제 여성분들을 제가 컨택을 했을 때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이제 외운 거예요. 퍼러웨이는 이제 오른쪽으로 헤드가 바뀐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니까 진행하다 말고, 진행을 하다 말고 고개를 먼저 바꾸고 가니까 컨택의 위치가 완전 바뀌어서 몸이 앞으로 나가게 되죠. 그래서 헤드에 바뀌는 시점이 지금 보시면 그대로 회전을 하고 있는데 이쪽이 리드를 하니까 제가 이때 바뀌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뭐 다시 씨비엠피로 삼보, 씨비엠피로 나가서 열어주면 바운스 퍼러웨이가 될 거고, 아니면 또 슬립 피벗으로도 연결을 할 수가 있겠죠.
바운스 퍼러웨이 남성 동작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번엔 여성 솔로 동작입니다. 바운스퍼러웨이 영상은 다음 영상으로 이어집니다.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